안 해요.
다 같이 하면 재밌잖아요.
둘이서도 해봤는데 다 같이 하면 더 재밌으니까요.
음, 재밌으니깐요.
어, 저 잠깐 애쉬 사와도 돼요?
안 돼요. 안 돼요.
어차피 살 거면은 왜 물어보는 건데, <laughs> 니마.
감사합니다. 저 잠시만 충전 좀 할게요.
하이는 애쉬 사게?
응.
잘 정한 거 같아.
왜?
오케이.
내가 애쉬 하는 게 꼴 보기 싫.
노틸러스 해야지.
저 애쉬 미드요.
오케이, 그럼 저 이제 할게요.
아, 아 이걸? <laughs> 아, 이걸 이제 해버리네. 아, 저 이제 미드 이제요.
어, 어차피, 어차, 어차피.
가렌 정글이요.
예?
Oh my god.
에?
예, 오케이.
탬탬님 자야는 할 생각이 없으신가요?
한 번도 안 해봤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저 자야 할 줄 알아요.
어, 지금 연습하는 거지 뭐.
저 자야 할 줄 알아요. 저 자야 할 줄 알아요. 저 자야 할 줄 알아요. 자야 할 줄.
그렇다는데요?
그렇다는데요?
어, 아니, 나 이악 물고 무시중이었는데 탬탬님 그걸 반응하시면 어떡해요.
점내야, 나 한 번만 원딜 시켜줘. 저 새끼 열받아서 안 되겠어. <laughs> 참교육
<laughs>
안 되지, 안 되지.
간다.
아!
응?
어쩌라고?
아, 안 해. 게임 안 해.
<laughs>
씨에스 하나 놓쳤어. 안 돼, 안 돼. 아, 진짜 뭐 하는 거지?
아니, 씨에스 한 개 놓친 건데.
이십일 원 이거 진짜 중요성을 모르고.
안녕, 진아. 아,
바로 간다. 바로 간다.
어, 간다, 가라, 가라, 가라!
큐!
왜 또
죽여버려!
아, 속박이 안
아니.
롤한다고 꼭 들어왔니?
됐네.
쟤네 노플입니다. 힐도 빠졌고요.
점화도, 아, 점화는 안 빠졌구나. 우리 점화구나.
음.
<coughs>
왜 죽어가세요?
예은이 죽는데?
뭐야?
기침, 모, 목에 감블러
감블러 너 무슨 짓 한 거야?
아니, 아니. 우리 원딜 좀
때문이야.
예은이 괴롭히지 마.
킬각이었는데. 까비.
맞아, 왜 그러셈, 진짜.
파이팅.
커서 그래. 자, 좀 줄이고 침착하게 게임을.
왜 이렇게 얇아?
아! <laughs>
빼빼로네 그냥.
이게 무슨 짓이야?
어,
끈다. 끈다 했다.
나 왜 수면이 있는 줄 몰랐다.
어, 어, 어. 보여줘, 보여줘.
오케이.
니,
풀딜 뺨.
조이 없어?
진짜!
게이드 게이드. 이득 교환 이득 교환.
<laughs>
실화냐?
갑니다. 쟤네 힐도 빠졌고.
아이고!
아, 아, 안해.
아, <laughs> 미안해. 진짜 미안해.
대포를 놓쳐?
아, 이, 아니, 근데, 원래 국룰임.
헤이.
<laughs> 원래 원딜러들 대포 놓치는 거 국룰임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안일씨 얼마?
백 퍼센트야 이거. 온다 이거. 지금 용 치고 있거나 레드 치고 있거나 둘 중에 하나야.
음.
안일씨?
하지만 내 티어 노틸러스는 다 알고 들어간다.
안일씨? 안일씨?
와, 미쳤다. 왜, 왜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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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소리야.
야, 미드 지진 났다.
<laughs> 뭐야, 미드!
미드, 미드 오 점 영 지진 경보. 탬탬님 그거 하세요. 그 진정 진정.
예.
이게 뭐야?
네, 진정이 안 되는 걸 어떡해요. 또 조이한테 지금 솔직히 두 번 따였어요.
아! 아, mana가 없어!
어? 살았다!
살았다!
어떻게 살았노, 저거?
와, 속박 mana 딱 됐다! 와!
우!
안 돼요, 리신님!
조이 없어, 조이 없어, 조이 없어.
리신님, 저 힐 있기는 하네! 저한테 오셔!
사랑을 담아서
어? 나이스!
힐!
힐!
나이스! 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!
조이 내려온 것 같은데? 큐! 리신! 아,
아, 뭐야.
어, 이게
나이스!
진짜 쳤다가 쓸 줄 알았는데.
너무 아쉽다.
조이 가깝다.
진짜로. 너무 아쉽다.
차이.
와, 잘했는데. 감블러. 어? 언제 왔대? 엥?
미드 차이 맺혀도 인정하겠습니다.
어, 그만 맞아.
죽을 텐데 그거?
안 죽지?
오.
오!
어,
Good.
안 죽는 편이지.
어.
리신님 help!
니마!
어, 저도 힘들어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!
아마
<gasps>
아마테라스.
테라스 저 새끼까지 죽여.
우와!
뒤에 짜오, 뒤에 짜오, 뒤에 짜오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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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이거랑 잡자, 이거랑 잡자.
오케이 오케이.
Oh my god. 야, 이거 미드
너무 센데?
이거 잠깐만.
터졌다.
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스킬 쿨 돌면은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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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잠깐만.
이게 한 방에 간다고?
가까이 오지 마자한테 가는 가는 건가?
아, 잠깐만, 이거 잠깐만.
되나 이거? 되나? 미드 미하긴 한데.
내 상상 이상으로 센데? 이거 미드 미아야. 진짜 조심해.
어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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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
음.
진짜 세다.
도, 도망가, 도망가. 어,
조이 미쳤어요, 님들.
아!
조이
한 대 맞으면 간다?
무빙?
미쳤다고요.
조이라도 잡을래 그냥?
음!
오빠, 나 top 로밍 날카롭게 가는.
나이스. 오케이.
오케이.
살아야 돼.
하하, 신붕이쉑.
<laughs> 신붕? 신붕, 신붕.
나갔다? 공도 있어.
가자.
오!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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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안 쓸게. 네.
이야, 나이스.
어.
옆으로 오면 그거 가능.
레붕.
어, 잠깐만, 나 이걸 들어간다고?
니코님 가면 안 돼!
초식에 초식. 잠깐만.
초시계.
<coughs>
템템님 이거 쓸 기회 여섯 번 있었던 것 같긴 한데.
<laughs> 오케이.
오케이. 나 아직 조냐 살 돈 안 나오거든? 아직 초시계 쓸 기회 남았다. 이번에, 이번에 진짜 해준다?
그,
오케이, 간다.
그, 어.
아직, 아직 기회 남았거든? 아직 조냐 살 돈 안 나오거든?
말은 쉽지.
그 궁 쓰고서는 그렇게 하면 되겠다.
응, 응. 내가 어그로가 뭔지 보여줄게.
좋아. 나 어그로 진짜 잘 끔.
진짜 나만 믿어. 아니, 내가 더 잘 끌걸?
점내님.
그, 오케이.
점내.
잠깐만, 벌써 끌란 소리는 아니었는데.
<gasps>
야!
아니, 자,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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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대로면은?
야!
어?
오케이.
안
오케이. 쓰긴
초시계 팔게.
돼.
썼다. 근데 초식에 미안한데 그 존냐 쓰면 초식에 안 팔아도 되지 않았어?
그래, 조냐를 쓰, 그러니까. <laughs> 조냐를 먼저 쓰지.
썼으니 그, 오케이, 오케이, 쓰긴 썼으니까 팔아.
오케이.
이제 팔아버려 이거.
어.
꼴 보기 싫은 거.
<laughs> 봐, 꼴보기 싫으니까.
팔아, 팔아버려. 팔아버려.
그죠.
자, 먹죠, 먹죠. 먹고 마시죠.
오케이.
빨리 빨리.
먹죠, 먹죠.
먹고 마셔, 먹고 마셔.
먹고 마시고
뭐 마시고, 먹고 마시고.
와, 저 바론 딜 다하는 거 봐. 아, 짜오더니 레드 쪽 있네.
가지고 먹고.
바로 싸울 준비하자. 나 이거 솔라를 킨다 바로. 진짜 살살 녹아.
맛있다, 야. 아이들.
싸우자.
보여줄게. 아니, 아니. 이게 아니야.
어.
다 막힌다.
야, 얘 죽질 않냐?
얘 왜 이렇게 단단하냐?
얘 뭐야?
어, 야,
왜 이렇게 안 죽어?
바로
앞비전, 앞비전, 앞비전!
속박!
나이스!
죽여버려!
가자!
아, 저, 저쪽.
어, 모르가나 밴인 거면 이거 그거다. 블리츠 크랭크.
블리츠 각이 낫지.
아, 나 블리츠 하면 뭐 해야 되냐? 질리언 같은 거 해줘야 되나?
레오나지.
진, 진심. 어?
주변에서 첫 번째로 찾은 곳은 만수동에 있는 안 아픈 마을 고성의원입니다.
갑자기?
미친놈 아니야, 이거?
갑자기 병원을 추천해준다고?
<laughs> 나보고.
갑자기? 보기만 해봐.
이거 하이는 파란 건 약간 좀 그 뭔가 그, 그 다른 스킨 애쉬 같아서 별로네.
나 버려. 아니야, 나 버려. 버려, 버려, 버려.
아, 아, 아.
안 돼. 어, 아!
바쁜사 조졌다.
죽었다.
아, 그냥 풀 쓸걸.
저런.
살리려고 힐 쓴 건데.
아이고, 아까워라.
내가 멍청했다. 그냥 풀 쓸걸.
라인 밀 수 있나 이거?
앞으로 이렇게 물리면 버려버려야 돼. 없네, 네 가, 깊은 마음이.
첫턴을 뭘로 가야 되냐 이러면?
나
우리 라인, 우리 라인전을 망쳤어. <laughs> 우리, 너의 깊은 마음이.
미안하다고. 너무 냉정한 거 아니야?
<laughs>
난 널 생각해서 F가 아닌 D 누른 건데. 오케이, 알겠어. 이성적으로 행동할게.
아, 미안해.
오케이.
아 확실히 W로 버티니까 이거 할만하네.
우리 또 다시 평범하게. 아, 잘했어. 다 잡아. 나이스!
프로뷰 십오 달러인가 그럴걸요?
오케이!
좋았어요.
Bottom!
어, 막아봅시다.
어허, 이러면 잠깐만.
아, 안 돼. 안 돼.
아, 와, 사망 안 되지 않나?
어, 나이스.
아, 까비.
나이스!
나이스.
어, 바로 나이스.
저게 안 죽어?
음, 좋았다.
나이스! 오, 나이스!
진짜 에바지.
운영을 지금부터 내가 bottom으로 가고 바론, 바론 시야 먹어줘.
저희가 미드 가나요? 아, 그럼 저, 저 집 좀.
다 갑니다.
음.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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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나 텔 타고 갈게. 어? 아이고, 잠깐만.
헉.
에, 이거 예은이까지 죽겠다.
낚시하고 있었다. 우리 망했다. 아, 나이스. 풀 잘 썼어. 이건 궁 없지.
에코 온다? 에코 이쪽?
위로 빼면, 위로 빼면 안 돼? 위로 빼면 안 돼?
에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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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괜찮아, 괜찮아.
아!
어, 그렇게 하면은 많이 위험한데?
괜찮아.
오.
나이스. 에코 궁 뺐.
아, 에코 짜증나.
이렐 궁 먼저 던져놔야 될 것 같은데?
잠깐만.
아, 다행이긴 한데.
깼다.
죽겠는데?
에코 죽었고. 가렌 빈사.
와!
와, 저게 안 죽어?
아, 까비.
그래서 나 태어나.
오케이, 나이스.
얘네 귀환을 막아볼래? 아니면 싸워볼래? 나 퀵실 있으니까 싸우는 게 낫겠다.
나 궁 육 초.
싸우자.
나 뒤로 텔 탔어?
Go go go. 쫓아!
나이스.
와! 와, 일 대 사 하고 있다!
아! 안 돼!
아니, 미친!
에스타!
와, 일 대 사!
아이고.
끝내러 가면 돼. 끝내러 가면 돼.
어, 끝내자, 끝내자. 놓치.
바론 가자. 바론 바론. 그거 밀고 바론으로 달려와.
네. 아, 좋겠다.
반갑다고.
안녕. 나 궁 있음.
어어어어어어어어.
<laughs> 죄송해요.
또 뺏겼어?
한번 반응을 방, 반응을 보고 싶었어요.
어, 강타 쓸 수도 없고.
죄송해요.
어, 정론대 진짜 강타 쓸 수도 없고.
<laughs>
아, 아, 반응이 보고
<laughs>
다음에 만약에
싶었대.
너무 안 좋아.
어잉.
아, 조냐를 못 썼다. 조냐 믿고 들어간 건데.
어, 나이스. 잘 찍었다.
이긴다, 이긴다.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잉, 이기지도 않고 이걸기.
엉엉 울겠네.
<laughs>
<laughs>
아!
<laughs> 이기는 상상함, 키키.
<laughs> 에코 부들부들이래.
<laughs>
이기는 상상함?
가끔은 챔피언도 꼭 조폭처럼 아우들을 데리고 다니는 챔프를 하네.
족밥들이래. 이거 레전드.
사 킬 십일 데스.